샬롬. 3월 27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출애굽기 38장에서는 번제단과 물두멍 그리고 뜰을 만들죠. 성막 건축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건축 순서를 보면 성막 자체, 지성소와 성소에 들어갈 물품들, 곧 법궤와 등잔대와 분향단과 관유와 향품 등, 그리고 성막뜰에서 사용할 번제단과 물두멍 등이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거룩함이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번제단에서 속죄를 드린 후에 들어갈 수 있었죠. 성막의 구조 자체가 일종의 신학이죠. 요한복음 17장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성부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성막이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죠. 성막의 구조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순서입니다. 곧 뜰에서 번제를 드리고 성소를 거쳐 지성소로 들어가 법궤 위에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곧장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자신이 하나라는 것을 강조하죠. 예수님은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모든 영화를 갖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은 모두 아버지께서 주신 것들이죠. 예수님의 것은 또한 모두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아버지와 자신이 그러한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버지와도 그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21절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소서. 아멘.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잠언 14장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가 마땅히 살아가야 할 삶의 규범들을 가르치죠. 이것들은 10계명의 구체적인 적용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제9계명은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잠언 14장 5절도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는다고 말하죠. 제1계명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데요. 잠언 14장 26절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에게 피난처가 있다고 말합니다.
앞서 아비의 훈계를 들으라는 말씀은 제5계명과 관련이 있죠. 이처럼 잠언의 말씀은 우리가 10계명을 꼼꼼히 지킬 수 있도록 구체적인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자의 정체성과 삶에 관해 말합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은혜에 참여한 사람들이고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감옥에서 보냈죠. 비록 상황은 좋지 않았지만 바울은 그 와중에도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뻐합니다. 현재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가장 원하는 것은 신자들이 자기 정체성에 맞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27절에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아멘. 로마 정부와 유대인들의 핍박에 굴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대로 살기를 당부합니다.